3옴이 있고 4옴이 있어요. 그러면 더하면 7옴이잖아요.
네.
전체 저항은 7인 거고, 반대로, 2옴이 있고 4옴이 있어요.
네.
그러면 전체 저항은 정렬일 때는 얘 역수로 해야 돼요. 역수의 합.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.
아,
그러면 4분의 3이잖아요.
네.
근데 또 아까 얘 역수합이잖아요. 또 얘를 역수로 하는 거예요. 3분의 4로.
아, 그냥 앞에만 뒤집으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전체 수를 또 다시 한번 뒤집어야 된다는 거예요?
또 다시 뒤집어야 돼요. 네.
어,
그리고 여기서 되게 사람들이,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데, 이게 지금 직렬이잖아요.
네.
다 더하면 7옴이잖아요. 얘는 더한 만큼 이렇게 증가하잖아요.
네.
얘는 이렇게 저항이 있는 만큼 병렬이면 더 감소해요. 왜냐면 지금 2옴, 4옴인데 전체 합성 저항은 2옴만큼도 안 나왔으니까.
오, 어, 그러네요.
그러면 생각해보면 직렬일 때는 합성 저항이